남겨놔 혹시 모르니까. 내가 재료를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어메, 너무 쬐끔 쌓이는데? <clears throat> 뭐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clears throat> 그다음에 얘가 철판. 철판도 여기를 뺄까? 어? 저희가 처음인가? 아니네. 저 제일 끝에 걸 빼고 다 연결. 나 지금 굉장히 큰 <laughs> 사고를 치는 것 같기도 하고 맞나 모르겠네. 불안불안한데? 아, 안돼. 그러지 마. 그러고 방향을 왜 일로 있을까? 이거를 깔끔하게 갈 거면 엘베로 꽂아버릴까? 밑으로. 아예 위에는 지저분하게 하지 마. 됐고, 그 다음에 여기 그러면 천장을 하나를 깔아야 되나? 두 개를 밀고. 근데 혹시 다가갔을 때 뚜껑이 열리는 바닥이나 그런 건 없겠지? 이거면 너무 큰가?
두 칸인데 요 밑에는 뭘 지어야 될지 모르니까 음, 잠깐만, 한 칸으로 가면 한 칸으로 가면 이 정도, 아, 좀 좁다. 이렇게 가. 이게 낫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아, 여기도 연결해줘야 되네. 그러면 철판 들어가고 <clears throat> 전기가 어디 쪽에 있니? 저거 하나 끌고 오면 되고. 아, 이쪽으로 뽑아야 되나? 어디로 뽑는 게 좀 괜찮지? 뒤로 해서 일로 가야 되나? 깔끔하게 뽑을 거면 이 사이가 낫겠다? 조금 좁긴 한데 어... 어, 뭐 괜찮겠지 뭐. 죽기 하겠어. 하나, 두 개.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저쯤에 박아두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고속 케이블 이 단계인가? 어, 좋아요. 그러면 한 요 정도? 아, 이쪽이다. 하나. 얘를 가운데에다 해도 될지 모르겠다. 두 개를 질까 그냥? 요러면 해결되잖아. 아, 한 요 정도?
<clears throat> 나 고속 케이블 많아? 많네? 더럽게 많네? 구백 개 들고 있잖아. 팍팍 써버려. 요 사이사이에 하나씩 지어도 돼. 됐고, 나 발판 먼저 가자. 하나, 둘, 셋, 네 개만 하고, 그다음 이쪽이 뭐였죠? 회전자? 앞에가 골조였지? 회전자가 뭐뭐 들어가나? 구리판이랑 나사. 구리판이랑 나사가 들어가면 구리판은 저기서 끌고 와야 되고 나사를 이쪽에서 끌고 오면 돼. 저 위에 거였나? 이게 봉인가? 어? 아니, 두 번째가 나사네? 어, 그러네? 아, 어? 어이 깜짝이야. 어. <laughs> 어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이게 바닥 사 미터짜리 두 개 깔고 설치하면 될 거야 아마. 이거 깔고 일 미터짜리 쭉 이으면 위치 맞을 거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나사가 얘가 처음이니까 제일 끝에가 얼마나 써있나 확인 좀 해보고, 이거 빼고 다 보내. 이게 나사는 이거 백 퍼센트 부족할 것 같은데 딱 봐도 부족할 것 같아 느낌이. 여기는 좀 딱 붙여놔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맞네. 일단 해봐 이렇게. <clears throat> 아유 간지러.
어? 앞에 주둥이 잘못되지 않았나? 주둥이가 일로 나가면 안 될 건데? 여기로 나가야지. 일단 위치 다 맞고. 아우, 설치할 때마다 렉 걸린 거 어떻게 좀 해봐라. 아, 좀 빠지겠다. 에헤이. 그다음 얘를 밑에다 꽂아야 되나? 나사를? 어떻게 하지? 저희도 구리판이 세 번째일 거야 아마. 맞나? 아까 내가 여기서 케이블을 뽑았으니까 맞네. 세 번째면 <laughs> 어떻게 뽑아야 되냐. 요걸 다 해버리자고? <clears throat> 여러분 설치는 쉽게 되고, 네, 구리판을 이게 어디로, 이쪽 저기가 처음이겠네. 중간 아니면 이쪽일 것 같은데. 에... 판이 잠깐만 생각보다 좀 적게 나오는데? 뭐냐? 아, 육 초 걸리네. 대체 있나? 잠시 대기. 고무랑 고속 케이블인데, 고무가 이게 어... 분당 열두 개 나온다는 건가? 아, 분당 육십 개? <clears throat> 이거는 분당 구십 개.
음... 일단 뭐 골라야 되잖아. 확인해야 되니까. 뭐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골라버려야 나중에 똥이 안 나오지. 똥을 미리 뽑아버려야 돼. 아, 하트 들고 있구나. 좋은 게 미리 나와주면 너무 좋겠지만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아, 그러면은 저 끝에 거를 빼고 구리판이 저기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 위치가 여기랑 같은 위치로 가면 되죠. 그러면 여기 어, 어디였지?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니야. 지금 얘를 어떻게 뺄지 고민 중인데 제일 좋은 방법은 요래 가는 거지? 이게 가장 깔끔하게 가는 방법이지 않을까? 뭐야? 오케이. 요래 꽂고 그럼 들어오고 여기서 제일 끝에까지 일단 연결 하면 한 번에 가고, 그러면 밑에를 나사를 꽂아야 되는구나. <clears throat> 나 아까 여기 다 연결했나? 여기 두 개 빼고 안 했네. 어쩐지 안 돌아가더라. 네 개만 하고. 네, 일단 여기는 끝. 그 다음에 나사 네 개, 다섯 개 하고 제일 끝에 두 개는 깨버려. <clears throat> 아, 그럼 나사를 엘베를 타고 뽑아야 되나? 어떻게 뽑아야 되나? 바로 꽂아버릴까? 이 정도면? 어머? 입이 잘못했는데? 입을 왜 확인을 안 했지? 다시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아, 퍽. <clears throat> 아, 오늘따라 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 하나, 둘, 됐고. 두 개 빼고? 다 맞지? 오케이. 네, 나사를 꽂아. 여기 이게 보이는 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조금만 참아. 그냥 눈 감으면 안 보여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가 파이프의 전선. 파이프의 전선이면 전선이 여기 쪽이니까 아야, 얘를 엘베로 내려버릴까? 아, 마이크 위치도 적응이 안 돼. <clears throat> 한 요 정도? 하면 받아 먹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여기로 연결해야 되니까 전선이랑 아까 파이프면은 파이프를 엘베로 끌고 와야 되네. 파이프가 저쪽에 있으니까. 어? 아닌가? 이건가? 아, 이거네. 이거구나. 그러면은 전선을 엘베로 당겨야겠다. 이렇게 가. 어, 라면 먹고 싶어 갑자기. 왜 이러지? 갑자기 라면이 확 땡기는데? 땅 이상한 거 안 깨졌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입구가 아까 어디였더라? 여기면은 엘베를 또 여기다 깔아야 되니까 한 요 정도? 오케이. 그리고 파이프. 이게 과연 될까? 진짜 고민이네. 안 되면 어떡하지? 이빨 방향 잘못됐다 이거. 저쪽으로 가 있네.
<clears throat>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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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어, 멍때리다 큰일 날 뻔했네. 두 개 빼고? 오케이. 음, 오케이. 내려와서 요것만 연결하면 돼. <clears throat> 나중에 여기 싹 다 막아버려야겠다 그냥. 안 보이게. 아오씨. 그러면 들어오고 장전 완료. 자, 파이프를 <clears throat> 뭐 둘 다 차 있으니까 얘도 엘베로 가자. 편안하게 가자, 깔끔하게. 이제 이렇게 되면 나중에 밑에 쪽이 너무 지저분해질 거란 말이야. 뒤쪽이 지저분해지면 그때 그냥 내 눈을 가려.
<clears throat> 얘도 전기 연결하면 나오고. 여기 왜 또 연결이 안 돼 있니? 됐고. <clears throat> 회전자, 고정자 다 나오고요. 모터. 모터가 대체가 있나? 여기도 대체 없고. 회전자, 고정자 들어가면 되고. 얘도 하나 빼고 다 합쳐버릴까? 이게 한 번에 몇 개가 들어가지? 두 개, 두 개? 십이 초에 하나가 나오고 십이 초에 두 개씩 빠진다 보면 되고, 이게 십육 초에 세 개. 강화 발판도 긁고 보니까 연결을 안 해놨구나.
<clears throat> 여덟 개, 아홉 개, 두 개씩 네 개니까 여덟 개 빠져나가고, 음, 나오는 양이 더 많나? 어, 야, 나오는 양은 일단 많네. 이 정도면 돼. 잠깐만 기다렸다 이따 연결하고 난 다 짜두긴 해야지. 잠깐만, 하나가 저쪽에 하나가 이쪽에서 들어가야 돼. 그러면 여기를 회전자, 여기를 고정자, 앞에 거 두 개 깨고 <clears throat> 됐고,